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오십사 년을 넘겨서 이 동네에 살고 있는 홍성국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행사할 때마다 여러 번 때마다 제가 거의 빠지지 않고 동네 주민으로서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구청장님과 함께 환영하고 저도 굉장히 기분이 뿌듯합니다. 저는 이 개울에서 고기 잡아서 찌개도 끓여 먹어보고 가재 잡아서 라면도 끓여 먹어보고 어, 북한산은 많이는 안 갔어요. 한 이천이백 번 정도 간 것 같은데요. 어, 별로 많이는 안 갔지만, 어, 그래도 저는 우리나라의 산이라면 설악산, 북한산 정도가 산이지 나머지는 별로 인정을 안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등산하시는데요. 지금 녹음이 아, 삼백오십 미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영봉 바로 고금방에서 아마 녹음이 끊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사 번을 봤어요. 봄은 녹음이 위로 올라가고 가을은 단풍이 위에서 내려오는 거. 이거 오십사 번 봤거든요. 그래서 또 내년도 과연 보여, 보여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특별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영봉은요, 음, 과거에는 그 굉장히 이 북한산을 바라보기 가장 좋은 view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거기다가 이렇게 돗자리를 깔고 어르신들 저 막걸리 한 잔 보시면서 신선이 되는데, 이 영봉의 영자가 신선선, 신선, 저기 저, 뭐요? 그, 이, 우리, 아이고, 갑자기 신령 영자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 북한산 삼각산, 인수봉, 백운대, 만경대를 바라보면 신령이 된 느낌이 아마 꼭 될 겁니다. 그리고 특히 오전에 열 시 이전에 보여야 되는데 오늘 출발이 좀 늦어서 그렇거든요. 햇빛이 동쪽에서 이렇게 비치면은 최고로 멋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녁 때는 저녁놀 나면 해 질 무렵이 상당히 아름다운데 산에서 내려오야 산이 보이는 거죠. 바로 내려왔을 때 가장 좋은 포인트가 영봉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여러분들 꼭 한번 보시면서 함께 신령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